지난번에 제가 금요일 날 그때 이제 제가 그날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이제 은혜를 받았고 이제 제가 제 개인적으로 이제 부흥회를 <laughs> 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너무나 특별한 특별한 은혜를 또 부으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또 계속 저에게 이제 주님께서 새 은혜를 부어주셨지만 그날 또 강력하게 강력하게 임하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알았어요. 또 새로운 차원에서 더 강력한 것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사랑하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속 아주 끊임없이 더 높은 차원으로 은혜를 부으시면서 저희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실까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사랑하는 교회의 사명, 담임 목사님의 사명과 부르심이 너무 중차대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교회의 부르심, 사랑하는 교회의 사명에는 수많은 영혼들이 달려있기 때문에, 단지 이제 사랑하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냥 우리 개인이 구원받고 뭐 가족들 복음화하고 주변의 지인들 이제 그들이 구원받도록 그 섬기다가 오는 그 수준의 사명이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살려야 되고 열방의 수많은 영혼들이 할 수만 있으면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 얻도록 이 열방을 살리는 그 부르심이 사랑하는 교회의 부르심이잖아요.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이제 정말 참된 진리를 통해서 교회들을 개혁하고 뿐만 아니라 진짜 참된 신자들이 우후죽순 일어나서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받게 하는 것, 열방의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교회는 특별한 은혜를 계속 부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사명 감당하라고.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그 부어주시는 은혜 받는 것으로 족해서는 안 되겠죠. 이제 그 은혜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성취되도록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통로가 돼야 되잖아요. 진짜 하나님께서 제한 없이 쓰실 수 있는 온전한 통로들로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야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쉴 수 없고 멈출 수 없고 여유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너무 죄송하죠. 그동안 참 이 5개월 동안의 여정이 녹록지 않았잖아요. 또 많은 것들을 여러분이 일단은 뒤로 밀어놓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조금 이렇게 여유가 생겼는데 다시 6월달 4차 기도회가 들어가기 전까지 조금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그 여유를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좀 자유도 드려야 되는데, 제가 그날 하나님께서 너무 특별한 것들을 부어주실 때 제가 깨달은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교회의 사명이, 부르심이 아주 높고 높은 중차대한 부르심이구나. 저도 사실은 쉬고 싶죠. 예, 좀 저도 여유를 즐기고 싶어요. 그런데 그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같이 또 우리 하나님께 또 나아가야 된다. 이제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근데 그날 그렇게 특별한 은혜가 부어졌는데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제 심령 속에서 깊은 통곡이 끊임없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대한민국의 상황이 정말 하나님께서 살려주시지 않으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아주 절체절명의 어떤 그런 상황 가운데 지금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목숨 걸고 나라를 위해서 중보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정말 대한민국 살려달라고, 이 나라 살려달라고, 이 민족 살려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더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놀라운 또 은혜를 부으시는구나. 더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시켜주시는구나.
제가 그걸 깨달았고요. 또 한 가지, 우리 교회의 사명 때문에, 우리 교회의 이 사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반드시 성취되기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사랑하는 교회를 통해서 정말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시기를 원하신 이 두 가지를 놓고 제가 통곡이 터졌는데, 정말 그건 제가 제 감정에 치우쳐서 우는 눈물이 아니었어요. 주님의 통곡이었어요. 하나님의 통곡이었어요. 절대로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안 되고 사랑하는 교회의 부르심은 반드시 성취되어야 되는 하나님의 그 절박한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아주 애타는 그 심정이 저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엄청난 통곡이 임했어요. 예. 아주 깊은 통곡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일반적인 통곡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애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심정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이 대한민국을 통해서, 사랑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리고 싶은 수많은 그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함, 그 애타는 마음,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저를 통해서 솟구친다고 제가 느꼈어요. 제 심령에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붓고 그것이 제 안에서 이렇게 분출된 솟구치도록 하시는구나. 그래서 제가 결단을 한 거예요. 조금 쉬고 싶은 마음을 제가 다시 제 안에서 제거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하게 은혜를 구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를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사랑하는 교회 교역자님들과 성도님들을 도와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붙들어 주세요. 완전히 주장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 꿈이 반드시 성취되도록, 하나님 아버지의 이 간절한 영혼들을 향한 그 간절한 꿈과 소원이 성취되어지도록, 그 일이 실패되지 않도록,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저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사랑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가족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 마음으로 어마어마한 애통이, 눈물이 제 안에서 솟구쳐 나온 거예요. 오늘도 또 마찬가지로, 어제도 오늘도 다른 차원에서 제가 심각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그 절실한 마음, 그 간절한 마음, 그 애타는 마음이 이전하고 다른 차원에서 저에게 들어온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거하고는 완전히 또 너무너무 깊고 크고 그 길이 넓이 이전하고는 완전히 다른 길이와 넓이로 높이와 깊이로 저에게 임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간 시간 더 간절하게 은혜를 구합니다. 더 절실하게 은혜를 구합니다. 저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저로서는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저는 그런 삶을 살 그런 위인이 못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강력하게 붙들어 주세요. 주의 영으로 충만하도록, 오직 주님으로만 전부가 되도록, 제 안에서 진짜 주님이 온전히 온전히 제 영혼 몸을 완전히 장악하셔서 주님의 그런 온전하게 주님으로부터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바울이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렇게 주님 가신 길 그대로 갔던 것처럼, 그리고 바울이 또 자신을 본받으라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나도 주님을 본받고 바울을 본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의 소원을 다 이루어드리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정말 절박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435 사역을 이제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차원의, 이 수준의 치유와 축사로는 안 됩니다. 더 강력한, 더 온전한 치유와 축사가 일어나야 실제적으로 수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정말로 합당히 여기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영적 상태가 우리가 되어야 되고, 그래서 주님이 거침없이 권능을 부으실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정말 새로운 차원에서 치유와 기적이, 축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통곡하며 눈물이 그렇게 또, 그렇게 저를 계속 울리시고 나서 주님이 저에게 안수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의 임재는 여러분 좀 다르다고 느끼시나요? 그러니까 그 이전의 임재와 또 양상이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어떻게 좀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제가 설명해 드릴까 하면서 제가 이제 주님께 은혜를 구했는데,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곳에 성령의 물결이, 그러니까 파도가 출렁이는 그런 이제 그 임재 저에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중심을 잡기가 쉽지 않았고, 이렇게 이제 넘어지려고도 하고 걷는 것도 쉽지 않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때 제가 마치 이제 장아찌, <laughs> 그죠? 뭐 야채들이 무나 뭐 오이나 이제 장아찌가 될 때 이렇게 간장에 넣어놓으면 절여지잖아요. 그런 이제 주님의 임재가 이곳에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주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이제 주님 장아찌가 되는 그런 은혜다. 그렇게 이제 또 형태가 다른, 양상이 다른 그런 임재가 임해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지금은 이 임재 안에서 이전처럼 막 못 걷고 막 쓰러지려고 하고 그런 것도 없어졌어요. <laughs> 또 양상이 달라요. 그런데 제 영적 상태가 아주 단단해졌다고 할까? 어떤 이 임재를 안에서 이렇게 휩쓸리는 게 아니라 아주 또 굳건하게 견디고 서 있을 수 있는 또 그런 어떤 다른 양상인데, 근데 은혜는 이제 또 지난 시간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그냥 막 녹아져요. <laughs> 예. 와서 주님을 부르기만 하면, 앉아만 있으면 그냥 주님이 제 영혼 몸에 완전하게 이렇게 막 쫀쫀하게 스며들면서 제가 그냥 주님께 사로잡히게 되고, 그래서 주님과 그냥 하나가 되어버리는, 일치가 되어버리는 그런 은혜인데, 지금 아주사도 그렇다고 너무 놀랍다고 하던데요. 하나님으로 가득하다고, 하나님으로 아주 충만하다고. 그래서 뭐 몇 시간이 지나가도 전혀 그것이 그러니까 몇 시간씩을 기도하고 있는데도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으로 느껴지고, 너무너무 주님의 임재로 인해서 그 행복하고 기쁘기 때문에 더 있고 싶고 막 일어나고 싶지 않고 그냥 거기서 살았으면 좋겠는 그런 임재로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요. 그래요. 제가 그 표현을 다 들으면서 제가 느끼는 거 그대로예요. 제가 본당에서, 저는 이제 본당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본당에서 느끼는 느낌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사랑하는 교회에 주님께서 아주 작정하고 임하셔서 주님을 누구든지 주님을 부르기만 하면, 주님께 나오기만 하면 완전히 주님께서 그냥 덮쳐버리시는, 주님으로 전부가 되게 해버리시는, 주님으로 제가 바로 그거예요. 주님으로 그냥 옷 입혀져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것이 뭔지를 이제 알았어요.
주님이 우리를 그냥 장악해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도 내 생각도 내 영혼 몸 전체가 주님께 완전히 사로잡히고 주님께서 장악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것만, 주님이 행하시는 것만, 그러니까 제가 주님을 거스르지 않는 거죠. 저 아주 100% 어떤 순복으로 들어가니까 주님이 완전히 장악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지금 아주 단단하게 야무지게 옷 입혀지는 그런 이제 은혜를 지금 이렇게 붓고 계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기회를 놓치면 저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 중에 아직까지 이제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거, 그것을 아직 여러 이제 여건상 안 돼서 뭐 여러 어려움이 있어서 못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상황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여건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뭐 여러분 그 살고 계신 곳에 가까운 지교회가 있다면 반드시 꼭 지교회라도 가셔서 그렇게 하시고, 그것도 정말 안 되면 이제 여러분 댁에서라도 꼭 동일한 은혜를 주세요. 동일한 임재로 저희 집을 주님 처소 삼아 주세요. 그렇게 구하시면서 나도 맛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주님께서 사랑하는 교회에 작정하고 부으시는 그 은혜를 나도 만끽하기 원합니다. 나는 제외되고 싶지 않습니다. 소외되고 싶지 않습니다. 나도 사랑하는 교회 부르심, 사랑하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일에 반드시 쓰임받기 원합니다. 통로되기 원합니다. 그러니 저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 그런 기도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정말 여러분 상황이 안 되면 직장에서라도 혹은 뭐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라도 지하철에서라도 버스에서라도 여러분이 운전하고 오면서라도 절박한 심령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이 언제 어느 때 어디서나 한순간에 우리를 덮치실 수 있어요. 은혜를 부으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꼭 여러분 모두가 다 지금 하나님께서 또 새롭게 부어주신 이 은혜를 다 맛보게 되시기 바랍니다. 다 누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 안에서 변화되시기를. 정말 주님이 주시는 모든 온갖 좋은 것들을 다 맛보게 되시기를. 그러니까 주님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여러분이 만끽하고 누리시면서 그렇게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회개하고 이제 결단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삶 속에서 죄들이 끊어지면 죄된 그런 어떤 삶의 습성들이 바뀌고 또 우리 행동들이 이제 그 죄로부터 이제 벗어나게 되고, 그러면 계속 그 이후로부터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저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만 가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정말 맛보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주님께 아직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분이 있다면 반드시 도대체 주님 안에만 있게 됐을 때, 성령으로만 충만해질 때 내 영혼에서 무엇을 맛보게 될 수 있는지, 무엇을 누리게 되는 것인지 나도 오늘 저녁에, 이 저녁에 꼭 경험하고 싶습니다. 꼭 그렇게 되도록 저에게 주의 성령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자원해서 그 은혜를 계속 맛보고 싶고, 그 은혜 안에서 살고 싶고, 그 은혜를 벗어나고 싶지 않는, 정말 주님을 절대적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나의 전부가 되도록 하고 싶은 그 마음으로 여러분이 가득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기도의 자리 나올 수밖에 없어요. 계속 말씀으로 여러분이 자신을 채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으로만 채우고 싶은 그 갈망이 여러분 안에서 계속 이렇게 솟아 나올 거예요. 성령님이 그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꼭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435 때 그 각 팀에서 이렇게 지금 여러분이 감사 나눔 나눠주고 있는데 6팀에서 이렇게 올린 간증들 다 읽어보셨죠? 다 읽어보셨죠? 무슨 다른 팀에서도 이렇게 해주셨지만 너무 놀랍지 않나요? 아직 안 읽어보셨나요? 그 다 팀방에 올라왔지요? 예. 완전히 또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냥 사역자, 그러니까 환자뿐만 아니라 사역자에게도 엄청 쉽게 자신들에 있는 그 여러 그 연약함들, 질병들 막 치유되어지고, 또 어떤 분은 그날 세 분 환자를 섬겼는데 세 분 다 치유되어지는. <laughs> 그러면서 하여간에 그 놀라운 일이 막 아주사에서는 또 아주사대로 막 기적이 일어나고, 예, 거기서 치유가 일어나고, 본당에서도 뭐 그런 쉽게 아주 또 깔끔하게 치유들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이미 하나님은 지금 새 일을 행하시고 계세요. 새로운 차원의 권능이 지금 교회에서 운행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더 활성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소수의 사람이 아니라 이제 모든 사역자들을 통해서 강력한 치유와 축사가 일어나야 정말로 정말 영혼들은 지금 너무 갈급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 아파하고 신음하고 탄식하면서 그렇게 영혼들이 이제 이 어둠의 세력, 불법의 세력들에 유린당하고 있는데, 그들이 이 소문 듣고 사랑하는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저희 이제 쇼츠로 많이 올리잖아요. 예. 이것이 아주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대한민국을 덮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치유와 기적이 유튜브를 덮어버려야 돼요. 예. 그럴 이제 그 마음의 어떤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제 비전을 주셔서 제가 그 일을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우리 모두가 다 이 일에 꼭 쓰임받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이 부흥 안에서 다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통로로, 구원의 통로로, 주님의 통로로 그렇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제가 여러분 모두를 안수하면서 섬기려고 해요.
그날 금요일날 그 일이 있었고 토요일날 435 때 제가 이제 목회자님들을 미리 섬겼거든요. 근데 완전히 놀라웠어요. 진짜 새로운 차원에서 주님께서 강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날따라 교역자님들이 적게 오셨어요. <laughs> 목사님들이 적게 오셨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오늘 안수를 충분히 길게 모두에게 우리 교역자님들하고 우리 목사님들과 같이 함께 우리 안수사역자들과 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기대가 되시죠? 여러분이 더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더 사모하시기 바랍니다.